외쳐 우릴 원한다면 wannab 비켜 내가 나타나면 wannab 그래서 우린 제 멋대로 내가 뭐래. Do it, do it, do it now.
Bow, bow, bow.
Wanna be, wanna be.
미쳐봐 오늘 bow, bow, bow.
Wanna be, wanna be.
This is baby bow, bow, bow.
Wanna be, wanna be.
우리들만의 sound, sound, sound.
Wow, yo.
block b랑 헤어질 수가 없네요. 힘들죠? 힘들죠?
아,
물도 못 마시고, 어? 거의 다 뒀는데 씨디가 멈췄어요. 그냥 너무 힘드니까 이제 그만하라고 할까요? 너무하다. <laughs> 예. 이게 바로 예, 현장에서 있는 묘미인데요. 예? block b 어떻게 하죠? 이게 안 되겠네요. 그냥 못 보내드리겠다.
아, 저희가 계속 보여드려야죠.
자, 네. 끝까지 블락비와 함께 하겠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려요. block b.